오, 대단합니다. 이거 태풍 같이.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오늘 한국 들어갑니다. 아, 새벽에 그렇게 비가 오더니 또 이렇게 해가 떴네요. 이것도 다 가요, 다 진짜? 모자라 아니야?
이거는 가방 서 괜찮지? 그거.
뭐 큰 거?
응. 캐리어.
Why?
여기요?
그거 아무 데나 돼요.
맞아요.
캐리어는 이런 거 넣어야지 어떻게 해. 아, 너무 많다. 이거 다 들어가? 키로 돼? 네? 이제 긴 여정을 떠납니다. 또 어디 가요? 어디 가? 아니, 어디 가냐고.
한국 가요.
하루를 꼬박 또 이동을 합니다. 하루를 12시간 정도 이동. 12시간 넘겠구나. 이제 인천으로 가니까. 진짜 조심. 다 뺏겨 하면 어떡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짐을 다 실었습니다. <laughs> 또 태워다 주러. 민이랑 꽁이랑 맨날 고생이죠, 고생. 아이린.
จ้าแม่จ้าจ้าจ้าจ้าจ้าป้า
<laughs> 오.
ป้าเบิ้งยิงแขวแล้วยิงแขวป้าฟันบายบาย
지금 몇 시야? 2시요, 2시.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열,
เอาผ้าใบเอา
시동을 걸어놓고. 아이린 다음에 오빠 돈 많이 벌면 같이 한국 놀러 가자 그래.
ค่ะ 오빠 ว่าเงินหลายๆ เอาไอ้นี่ไปเกาหลีนั่นไปบ่ เมื่อวานถอนฟันมายิง ได้ยิงเขียวเด้อได้บ่มีบ่เห็นยายเอาให้ป้ามาดูยากดี
아이린 쩝쩝 쩝.
จุ๊บนะ
ไอ้ลิ้นจุ๊บ เออบ๊ายบาย
아.
ให้จุ๊บปะ
이번엔 안 우네요.
โอ้ยสวัสดีค่ะขนมช็อกโกแลตกันเลยเด้อขนมเลยเด้ออันค่ะ อันค่ะ
가, 빨리 타. 타.
ไปไปหาจุ๊บอย่าลืมนะเรียนสีอ่ะ
สวัสดีครับ 바이바이.
ตี
가자. 엄마 아프지 말라 그래.
เก็บหำป่วย
어? 얘기해줘요.
มาเก็บหำป่วยเด้อป้าว่ามีเงินละลายเดี๋ยวมาให้
엄마 또 울어.
อ่ะดูละคิดตุ้มแค่จะเลย
괜찮아?
สุวรรณภูมิไม่มายัง
ไปอันนั้นก่อน
수완나폼. 수완나폼.
โลตัสแกงข้อไปเอาของกัน
가자 이제. 아, 힘들어.
กูมันบ่ไหวเลย
집을 떠납니다. 아, 이제 힘들어. 또 가야 돼. 근데
한국 가요.
이
힘들어요.
좋아하면 어떡해.
참아요.
다른 사람들 슬퍼하는데.
아, 뚱뚱.
갑시다.
아, 태국 와서 뚱뚱해요.
예? 한국에서도 뚱뚱해요.
아니, 더 뚱뚱해. 태국 와서 다 먹었어요.
<laughs> 많이 먹었어.
네.
이제 다이어트 해요?
네!
거짓말.
파이팅! 거짓말 아니고 진짜 한국 식잖아 돼요. 여기 패밀리 같이 나 다 많이 먹어요.
<laughs> 한국에서 쫓겨난 우리 소주 언니, 저기 소주.
소주 언니.
<laughs> 소주 좋아해서 그지? 우리 맨날 소주라 부르는데.
오이.
그 얼마 전에 쫓겨난
이게
동생을 만나러 왔습니다.
มองเที่ยวหาขายกล้วยทอดตีแม่ลูกชิ้น
안녕. <laughs> 왜 태국에서 만나?
อีหยัง เดี๋ยวเด้อเอาของแป๊บนึงปริคายเหรอ ปริคาย
에휴. 어? 아, 천천히. 왜 한국에 없어? <laughs> 왜 한국에 없어?
จินี่มาดิคาย
<laughs> 많이 크라이, 많이 문대. 길 가다가 잡혔습니다. 길 가다가. 아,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한국 갖다 줄 물건을 또 싣고 또 출발합니다. 에휴, 한국 가고 싶어서 죽을라 그러네. <laughs> 길 가다가 잡혀 들어갔습니다. 경찰한테. 불법체류. 안쓰러워요, 안쓰러워. 한국 남자 결혼할 사람 있으면은 소개시켜 달라고 하네요.
ถึงสุวรรณภูมิแล้วค่ะ
수완나품 오랜만에 와요, 그제?
네.
계속 청주로 가다가.
네.
어? 계속 청주로 가다가 수완나품 오랜만에 와.
네. 오늘 처음 나 수완나품 가요. 또 인천 가요 나는.
맞아.
네.
처음 아니요, 옛날에 갔잖아.
옛날에 맞아. 그냥 나 갔다 왔다 갔다 왔다는 이거 <laughs> 인천 진짜 확정했어요.
한 번? 두 번? 수완나품 오랜만에 오네, 진짜. 짐을 다 내렸는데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laughs> 이게 부러졌네. 야, 이게 부러졌습니다, 이게. 아, 참. 역시 수완나품은 사람이 진짜 많아요. 아니, 먼저 가라 그래. 경비를 주고 보냅니다, 이제. 봐봐, 여기 세우니까 뭐라고 많이 안 하잖아. 아, 바이바이. 아, 이거 고장났지, 왜?
키로 많아 이거. 오, 이거 아니요.
그러니까 이거 고장났잖아.
만약에 포장 이건 키로 많아 여기 있어.
샘소나이트 AS 될 거야, 아마. 오래돼서 안 될래요? 20년?
진짜?
어. 20년 됐지. 그럼 가. 가이. 가.
힘들어? 아, 진짜 비염 때문에 죽겠습니다.
이거 만약에
필요 없어. 가. 저기 기다려요, 오빠. 저거 카트 갖고 올게요. 저 미는 거. 응. 다 싣고 이제 또 무게 체크하고 해야 되겠죠. 어? 뭐게요? 아, 이게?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어. 머리도 몽롱하고. M입니다. M. M 정점입니다. 기회. 옛날에 여기서 한이 오빠 혼자 갈 때 울었는데, 그지?
네, 울어 보고 싶어요. 나이가 한국 못 가요, 옛날에.
<laughs>
<laughs>
왜 사진 찍네? 아니, 여기 서봐. 포즈 저기 앞에서. 하나, 둘, 셋. 오케이. 어우, 단추를 너무 풀었네. 아니, 찍어야지. 허리, 허리. 오케이.
จ่ายให้หน่อยค่ะ
잘 찍어. 이건 또 10바트 내야 되네.
16.
어.
아, 잠깐만요.
아이.
아, 돈 찾아.
저거 재는데 10바트입니다. 10바트. 뭐 태국 음식 먹게? 1층?
<laughs> 네.
어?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
네. หิวข้าว หิวข้าวอยากกินก๋วยเตี๋ยวก๋วยเตี๋ยว
<laughs> 또 쌀국수 먹어?
음식 많이 있잖아. 2층 진짜.
왜 다 태국 음식만 먹어?
내가 내일 한국 가요.ก๋วยเตี๋ยว 무는 먹고 못 가요.
<laughs>
먹지 마요. <laughs>
태국 음식.
태국 음식 내일 아침에 한국 가요. 태국 음식 먹지 마요.
먹지 마요. 아니요, 먹어야지.
그냥 먹어요.
어? 태국 음식. 태국 음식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스시도 있고 뭐 다 있네. 일본 음식도 있고.
ก๋วยจั๊บเปล่า
싫어요.
여기 앉아요?
일단 여기 앉아.
기다려.
내가 찾는 쌀국수가 여기 있네.
เอาก๋วยเตี๋ยวเส้นเล็กไม่ใส่ผักชี
국물 조금 많이?
ไม่ใส่ถั่ว
마지막으로 꼬띠아오 먹습니다. <laughs> 박합하오.
<laughs> 이거 귀여워요.
귀여워? 그냥 먹어.
나 맛있어.
<laughs> 여기서 돈을 환전하면 얼마나 차이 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 예뻐라. 짐이 너무 많아서 이거 떨어질 뻔했네. 마사지 얼마요? 마사지 할래? <gasps> 800밧? 아, 700? 많이 비싸.
한 시간 700만.
아빠 마사지 샵은 1시간 300밧인데, 그지? 여기 1층, 지하 1층으로 내려오면 환전소가 있습니다. 여기 지하 1층 중간 길로 가면은 슈퍼리치가 있습니다. 옛날 영상에도 있어요. 우리가 태국 돈을 바꿔줘야 돼서. 근데 태국 돈을 한국에 갖다 줘요? 이거는 중국계인가 봐요. 그지? 잠깐만.
100바.
얼마에?
100만 원.
100만원에 25,000, 25,100밧? 그러면은 네이버 환율 한번 켜보겠습니다.
나 진짜 이거 많아. 진짜 많아. 더 조금 많아요.
더 좋아?
네.
한국 돈 100만원?
얼마나?
25,500밧.
네.
근데 여기 25,100밧이잖아. 그러면은 400밧 차이 나네? 400밧? 400밧이면은 4, 4, 16. 16,000원 차이잖아.
네.
그지? 좋아, 아니야?
이거 좋아, 통장 이거.
통장은 아니요.
좋아요. 이거 조금 싸요.
여기도 그냥 비슷해요.
응.
왜냐면 통장은 수수료 7,000원 나가. 그 다음에 또 환율대로 또 다르게 나가요. 아니, 너 지금 은행 체크해봐. 할 수 있잖아. 한번 은행으로 바꾸면 얼마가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은행에서 은행으로, 하나은행에서 태국 방콕 은행으로 송금을 하면은 또 그 수수료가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차이 나나. 25,300밧? 300밧 맞아?
네.
10만원 했잖아. 맞네. 25,300밧.
응.
여기는 얼마?
25,000.
200밧 차이 나네. 근데 봐봐, 여기 7,000원 나가지. 어? 그럼 똑같아요. 아니, 여기 또 7,000원 빠져 하잖아.
다 똑같아.
그럼 똑같네.
똑같아.
쌤쌤이네. 은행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슈퍼리치에서 태국 은행이 없는 분들은 여기 슈퍼리치에서 하는 게 제일 저렴할 것 같아요. 수수료가 거의 없습니다. 은행으로 송금을 해도 거의 똑같습니다. 거의. 10시 반인데 수화물을 한번 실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10시 반 될까? 11시 돼야 될 것 같은데 1시라. 그지? 한번 가봐요.
2시.
인천 가는 TA 사람 진짜 많네요. 이따가 먹어요. 인사이드 가서. 이제 수화물을 다 실었습니다. 이제 태국은 또 3개월 뒤에 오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어떡해. 이제 출국 심사를 받으러 갑니다. 출국 심사.
คิดถึงเกาหลี
คิดถึงเกาหลี 보고 싶어.
오빠ด้วย
자동 출입국 그게 생겼네요. 옛날에 없었는데. 인천처럼. 아, 이제 들어왔습니다. 또 오늘도 치약을 8개를 뺏겼습니다. 아유, 잘 체크하라니까. 맨날 돈 버려요, 돈. 뭐요? 사진?
같이 찍자고? 많이 생겼네요. 또 새로운 게 이런 것도. 이거 쇼할 때 그지? 많이 있어. 또 기도해? <laughs> 명품 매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메가, 버버리, 샤넬 매장 제일 크고, 헤르메스 많이 있네요. 몽블랑. 이쪽으로 처음 와보는데 여기도 인천처럼 제2터미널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나 봅니다. 이렇게 처음 가요, 그지? 수완나품에서 이거 전철은 처음 타봅니다. 처음. 오, 빨라. 오, 아니 처음 타봐요 이런 거, 그지? <laughs> 이거 많이 좋아졌네, 수완나품. 많이 좋아진 건지 아니면은 내가 안 와본 건지 하여튼 생소하네요. 바보. 일로 왔어야지 빠르지. 어? 옛날에 분명히 흡연실 같은 게 없었는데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쪽으로는 처음 와봅니다. 벌써 들어가는 거야?
A passport belonging to passenger Jun Kim has been found in the departure lounge on the third floor at 7.
이제 슬슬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풀 때는 덮개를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조금 지연된 것 같아요.
Insert the link into the buckle and tighten.
네.
비행기에서 술을 조금 먹고 자려고 합니다. 한 병 더 먹습니다. 안제는 라면 먹고 <laughs> 먹고 자요.
인천 처음에 도착해요. 한국 도착해요. 지금 한국가 9시.
이제 내리고 있습니다. 저기 화물 내려요?
네?
찍어봐요, 형님아. 1터미널로 가야 돼, 1터미널.
이 다음이나냐?
그거 타면은 이제 1터미널. 짐을 다 찾았는데 우리 와이프가 뭐가 또 문제가 있어서 지금 위에 잡혀 있습니다. 못 나오고 있어요. 뭐 때문에 그런지 전화하라고 그랬는데 전화를 하라고 했는데 전화가 없네요. 나와서 좋아? 한국어 좋아? 이미그레이션에서 그냥 뭐 체크만 했어요?
네.
페이퍼 이거?
네.
다음에는 종이로 가져오라고 해?
네.
그리고 바로 보내줬어?
네. 그냥 사진, 핸드폰 사진이 안 돼요. 다 만들어 페이퍼 쇼요.
근데 이번에 보여주니까 그냥 보내줘?
네.
가라고 해요?
네. 만약에 청주 우리가 많이 갔다 와서 괜찮아요. 여기 처음 왔어요.
알았어요. 그래도 오래 안 걸려서 다행이네.
그래.
오늘 요번에 뺏긴 것도 그 치약만 뺏기고.
그날 그게 깜짝이야 있잖아요. 봐봐. 이미그레이션 했어? 방 앞에 많이 기다려요. 다 외국인 많이 기다려요. 키로 털었어요. 털었어요. 인사이드 털었어요.
혼자?
아니, 혼자 아니요. 6명.
6명?
6명 가요.
아마 사람 많아서 따로따로 하려고 했나봐.
네.
하여튼 근데 이번에는 잘 빠져나왔네. 그지? 그래도 많이 늦을 줄 알고 막 계속 전화한 건데.
아니, 아까는 죄송합니다. 그냥 전화해. 남편 전 안 돼, 안 돼. 그냥 안 돼.
그래? 하여튼 잘 들어왔습니다. 그냥 버스 타고 집에 가야 되겠어요. 또 버스를 타고 2시간 반 가야 돼.
2시간 반.
아,
괜찮아요.
힘들어?
아직 아니요.
비행기에서 조금 잤어요?
네, 오빠 잤어요.
나 이거 코 때문에 코 많이, 그지, 소리?
네.
코 많이 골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청주에 도착했습니다. 아, 친구한테 시간을 잘못 얘기해서 1시간 일찍 와고.
만약에 우리 택시 없어요.
어?
가요, 택시.
안 돼. 택시 한 대 안 돼.
가방 많아요.
응.
한국 들어와서 첫 끼 짜장면 먹고 싶다고 그래서 왔습니다. 저는 짬뽕이 먹고 싶었고 역시 맛이 틀리네요. <laughs>